십육 번 문제입니다. 자, 집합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 있는 집합 x에서 함수 f가 x에서 x로 가고 있는데, 자, 가의 조건을 먼저 보시면 x의 임의의 두 원소에 대해서 두 원소가 다를 때 함수값도 다르다. 자, 요건 뭐였었죠? 그쵸? 일 대일 함수를 뜻하는 것이었었죠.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 있었을 때 합성함수의 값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랑 똑같다고 했대요. 그러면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조건을 만족할 수 있도록 함수값을 정해보도록 할 건데, f의, f의 합성한 값이 f의 영 빼기 영이래요. 그쵸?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f의 영 값이 영이 나온다고 쓸 수 있겠죠. 네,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주어져 있는 함수의 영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 있는 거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. f의 이라고 하는 값을 선생님이 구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. f의 이 빼기 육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? 그러면 어쨌든 이 값은 절대적으로 많이 해봐야 오를 더 넘어갈 수 없는 거고 마이너스 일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f의 이라고 하는 값은 이 값이 어, 오라고 하는 값이 될 때, 이 값이 일 때 에프 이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일까지로 정역 원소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아, 치역 안에 원소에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 값에다가 오를 대입할 수 있을 테니 f의, f의 이의 값은 f의 오가 될 거고, 자, 이 값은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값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. 이해됐나요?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f의 이는 오가 될 거고요. f의 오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게 하나 만들어질 수 있을 거예요. 자, 이번에는요, 마지막으로 f, f의 일의 값을 먼저 계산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. 자, 에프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이 된다는 얘기인 거겠네요. 그러면 일단은요, 마이너스 일하고 오하고 영을 제외한 나머지 값들 중에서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는 건데, 그럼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후보자들은 일, 이, 삼, 사까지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 거겠다. 그죠? 음. 자, 이 상태에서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. f의 일에서 빼기 삼을 했을 때 일, 이, 삼, 사라고 하는 함수값을 가지기 위해서는 적어도 에프 일의 값이 그렇죠. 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 걸 거예요. 그래서 결국 f의 f의 일의 값은 f의 사를 집어넣을 수 있으니, 자, 사 빼기 삼이 되어 일이라고 하는 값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여기까지 됐나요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은요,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값들이 얼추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처음에 f의 영의 값은 영, f의 일의 값은 사, 그 다음에 f의 인버스의 마이너스 일의 값은 f의 어, 다시 f의 인버스의 마이너스 일의 값을 만약에 a라고 놓는다고 하면 f의 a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게끔 하는 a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? 근데 위에서 f의 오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a 값은 오가 나올 수 있겠죠. 괜찮습니까? 그래서 f inverse 마이너스 일의 값은 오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. 결국 우리가 구하고 싶은 f의 영 더하기 f의 일 더하기 f의 인버스의 마이너스 일의 값은 구가 나온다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.